가장 중요한 삶의 중심 가치와 철학을 잃어버린 우리 민족은 지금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수많은 외래 문화와 외래 종교를 숭배하고 모시면서 고유의 정신과 전통을 업신여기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신의 조상과 전통 문화를 파괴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저지르면서도 자신은 천당에 가고 구원받을 것이라는 망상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외국인 가운데는 한국인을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어글리 코리안이라고 부르며 경멸하고 무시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조급하고 자기밖에 모르며 외국에 나가 살면서도 한민족끼리 반목하고 서로를 모함하는 한국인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슬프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어글리는 추악하고 더럽다는 뜻입니다. 세상에 태어나서 존중받고 사랑받지 못한다면 그 삶이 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인간이 인간으로부터 또 한 사회가 다른 사회로부터 존중과 사랑을 받지 못한다면 무슨 존재 가치가 있겠습니까? 어글리 코리안이라는 굴욕적인 평가를 극복하지 않는 한 한민족의 미래는 없습니다. 일부 지식인 중에는 현재의 뒤틀린 우리 국민성이 본래 우리의 것인 양 국민들을 기만하여 탈민족화를 부추기는 부류가 있습니다. 일견 현실적으로 들리는 그 말에 속아 한국인은 안 된다, 어쩔 수 없다는 열등감과 피해의식에 젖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본래 모습, 이 민족의 본래 정신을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우리 민족 본래의 중심 가치와 철학은 바로 홍익인간 재세이화의 이념입니다. 그 정신으로 일구고 가꾸어온 이천 년의 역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정신과 철학이 올바르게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있으나마나한 무용지물이 되어버렸습니다. 문제는 이 사회 지도층의 민족의 정신과 철학을 바르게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권력을 가진 자들은 민족의 정신과 철학으로 국민에게 힘과 긍지를 심어주기는커녕 외래 종교와 사상을 주입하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민족의 중심 가치로 합심대도 하기보다는 일신의 안일과 집단의 이익을 위해 분열을 획책하고 민족을 피폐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그러면서도 역사 앞에 한 번도 바른 평가를 받지 않았습니다. 한국인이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채 불교나 유교, 기독교의 정신을 숭배하는 것은 자랑이 아닙니다. 우리의 중심 가치와 정신을 바르게 세우고 외래 문화와 종교를 받아들였다면 그것은 아름다운 일이나 중심을 잃어버리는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나는 편협한 민족주의와 국수주의, 그리고 종교주의를 반대합니다. 이 세 가지는 인류 평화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뿐더러 역사적으로 인권을 유린하는 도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홍익인간 정신은 모든 나라와 인류를 이롭게 하는 지구인의 철학입니다. 나는 홍익인간 정신이 우리 민족의 정신적인 보배일 뿐만 아니라 인류 정신의 보배라고 확신합니다. 또한 그 정신을 종교가 아닌 깨달음과 문화운동을 통해서 널리 알리겠다는 것이 나의 신념입니다. 일지 이승헌 이사장의 저서 한국인에게 고함의 초판 서문.